제가 오늘 설명하고자 할 거는 돌멩이. 돌이죠. 그냥 일반적인 돌. 돌다리도 두들겨가며 건너라. 돌입니다. 이 돌이 강가에 가면 많이 있어요. 돌이 많이 있는데, 제가 이 돌과 화단과 만나면은 어떤 이제 조화가 또 되는지 그걸 또 설명하기 위해서, 이거 뭐 짐벌리가 아직 익히려면은 아직 모르겠어요. 딱 누르면은 이게 내가 암만 이렇게 돌아도 얘만 쳐다보던데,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놓으면은 노는 대로 같이 이렇게 움직여 주고요. 뭐 이런 적인데, 돌을 갖다가 여기 집 앞에 화단인데, 저희 집 화단이 뭐 이렇게 꼽아봤어요. 돌을. 괜찮더라고. 이렇게 돌이죠. 그냥 말 그대로 돌인데 이거 꼽아 놓으니까 폼이 나요. 전에 보면은 돌 사이에서 막 이렇게 식물이 나오는 거 보면 신기하더라고. 그래서 한번 이렇게 돌로다가 <laughs> 예술은 아니지만은 한번 해놔 봤어요. 보시는 분의 관점에 따라서 뭐 전문성이 있는 부분도 있고 아닌 부분도 있겠지만은 돌이 참 이게 예술성이 있는 것 같아요. 또 뭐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갖다 놔봤고요. 일단은 중간 돌, 자른 돌. 이 자른 돌은 화분에 그 밑에 망 그 하잖아요. 망 해놓고 요거 놓고, 그 다음에 마사, 굵은 마사, 가는 마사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거 하면 이렇게 쫙 해놔 봤습니다. 여기 이제 작년 겨울에 배추를 놀리기, 땅 놀리기, 그래서 배추를 심어 놨었어요. 배추 쫙 그래서 배추를 심어서 쌈배추를 잘 해 먹었어요. 잘 해 먹고 <laughs> 이제 제가 화초를 좋아하니까 뭐를 또 심어야 될까 하고, 처음에 이사 왔을 때 화단이 뭐 이런 식이 아니었고 여기서부터 해서 요렇게 해갖고 쓸데없이 막 넓었다고, 넓어가지고 제가 다 치워버렸다고요. 치워갖고 이렇게 쫙 그냥 해놨어요. 그죠? 그래서 하나하나 심은 거예요. 요거는 붓꽃인데 이쁘더라고요. 피니까 붓꽃 막 이렇게 막 무성했었는데 이제 다 이제 갈대가 되더라고. 그래서 잘라버리고 새싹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안 보이시나? 또 피면은 피는 영상 또 올려드려야죠. 옆에가 비슷해요. 이게 수선화예요, 수선화. 수선화. 이제 싹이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피겠죠. 이 수선하고 붓꽃하고 수선하고 비슷하더라고요. 근데 꽃은 틀려요. 확연하게 틀리더라고. 얘도 꽃이 폈는데 이쁘더라고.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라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이뻤어요. 이뻐가지고 뿌리가 살아 있으면은 또 꽃을 피지 않을까. 그래서 일단 남겨놔봤고, 얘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녹색을 좋아해요. 그리고 얘는 뭐냐면은 하늘마 있죠. 하늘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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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엄청 났었어요. 여기 막 이렇게 막 요리 해가지고 막 요리 해갖고 막 쫙 그냥 나가지고 너무 이뻐가지고 마도 좀 나오고 그래서 구근이더라고요. 구근 이게 뿌랭이 뿌리 이게 해가지고 나오는 저긴데 올해 좀 나오지 않을까 해서 그냥 냅둬 보는 거예요. 냅둬 보는 거고, 이제 뭘 설명해야 될지도 모르겠네요. 두서가 없긴 한데 블루베리였나 뭐였나, 하여간 이게 하여간 하나하나 심어 놔버렸어요. 아, 신비롭죠. 이 눈 같은 게, 이런 눈꽃 이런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. 포도나무 저쪽에서 가지치기 하고 남걸레 일단 옮겨 심어는 봤고, 참 뽀대가리 없지만 소나무. <laughs> 그리고 이게 골단초라는 나무인데 몸에 뭐 약용으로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해놨고, 이거는 겨울에 이게 옮겨 심어도 될랑가 모르겠지만 대추나무예요. 대추나무. 대추나무 한 2년생, 3년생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 사과, 애기 사과. <laughs> 와, 생명력 대단하더라고요. 사과 열매가 겨울, 초겨울까지 가요. 그리고 저쪽 거는 뭐냐면은 이게 자주 날개비인가? 그거 뭐 그런 꽃인데 꽃 이쁘더라고요. 또 올해도 좀 피지 않을까. 요래 한번 저기를 해봅니다. 자, 여기에 뭐를 심어서 아름다운 모습이 나오면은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 뭐 돌멩이 설명하려다가 뭐 화단 설명이 돼버렸네. 장미 어제 이식했어요. 어제. 아이고, 이거 별로 상태는 안 좋아요. 우리 한 몇 년 된 건데 막 이렇게 보면 갈라지고 상태는 안 좋은데, 어제 가지치기 대충 작업하면서 보니까 목질화된 부분이 있고 썩은 부분도 있는데 썩은 부분은 잘라냈고요. 이렇게 저 위는 개나리고, 이제 꽃이 피면 이제 제가 또 일거리가 많아지죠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해놨고요. 이게 담쟁이라고 하나, 아이비과인데 아이비라고 하기도 그렇고, 이거는 남겨놨어요. 남겨놨는데 와, 막 생명력이 이것도 엄청나요. 봐요. 담 타고 막 올라가는. 그리고 이게 저희 담벼락에 있는 장미 엄청났어요. 장미가 엄청나가지고 이쁘더라고. 그러니까 장미가 가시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보완해도 좀 <laughs> 괜찮고. 여기 이제 뻘긋뻘긋하니 장미가 피야. 저기 있고, 좀 아까 보신 건 저희 집 화단이고요. 이제 텃밭이었었는데 제가 영상 전에 한번 올린 게 있어요. 이 텃밭 여기에다가 여러 가지 곡식을 심었는데, 앞에 이게 남향인데 앞에 <laughs> 이렇게 5층짜리 빌라가 건설 중이라 이제 햇빛은 여기서부터 저녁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두세 시간 뭐 들어오고, 저쪽에 보면 여기서 아침에 한두 시간 이거예요. 이거 남향으로 이 건물이 없을 때는 요 밑에 여기가 텃밭이거든요. 여기에 그래도 조금 식물이 자라는 데는 빛이 있어야 하잖아요. 통풍, 비도 온도가 있어야 되지만, 여기서부터 해갖고 저 끝까지 그래도 여러 가지 갈아 먹었어요. 상추, 부추, 뭐 토마토, 뭐 그랬고. 근데 여기에다가 임시로 이렇게 해놓은 건데, 여기다가 이제 하우스, 비닐하우스가 됐던 넥산이 됐던 해갖고 하우스로 해가지고 좀 이렇게 한번 꾸며보려고 그래요. 포도나무 <laughs> 얼어 죽을 것 같아갖고 옷도 좀 입히고 가지치기 일단 해가지고 두 그루 있는데 많이 열리더라고요. 포도도. 그래가지고 포도나무도 이렇게 일단 가지만 앙상하게 이렇게 앙상하게 나와서 이제 봄 되고 그러면 뭐 잎이 나오고 정신 없겠죠. 그리고 이거는 대봉감 나무인데, 모르겠어요. 대봉감나무는 가지치기 뭐 저 단감하고 틀리게 해야 된다는데 뭐 가지치기 하려면 뭐 끝도 없어요. 저기 한 옥상에서도 몇 미터 올라가니까 7, 8m 이상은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감이 1000수가 넘게 열리더라고. 1000개. 어마어마해요, 감. 지금은 가지만 있는데 <laughs> 어마어마하더라고. 저기서 제일 많이 났고. 저거 저 이상하게 저 밑으로 뻗은 가지인데 여기 막 감이 막 열려갖고 막 축 쳐졌어요. 축 쳐져가지고 저기 했고. 글쎄요. 올해 감에 또 열리면 감 또 영상 또 싹 한번 찍어봐요. 저거는 저기에요. 오이 같은 거 호박 타고 올라가라고 펜스 남은 걸로다가 이렇게 해놨는데 잘 타고 올라가더라고요. 또 요거는 뭐냐, 제가 퇴비를 좀 만들고 싶어요. 퇴비가 뭐 1, 2년에 만들어지는 건 아닌데, 퇴비 여기에는 커피가루도 들어가고, 부엽, 낙엽도 들어가고, 나무 썩은 것도 들어가고, 그래가지고 제가 엄청나게 막 삽질을 많이 했어요. 저거는 이제 비닐하우스 미니로 이렇게 쳐놔본 건데 뻐대가리 없죠. 볼까요? 작년 겨울에 그냥 상추하고 뭐 치커리, 청치커리 이런 거 안에서 <laughs> 나 살았소, 나 살았소 이라는 것 같죠. <laughs> 그래, 살아라. 이거는 이제 우리 어머님이 고추 심으면 고추대로 저기 하신다고 이렇게 구해다 놓으신 거고, 이거 감나무, 사과나무 저쪽에 전지한 거예요. 전지한 거. 전지하니까 막 어마어마하게 나오더라고요. 아, 그랬고요. 여기는 뭐 장독대. 저희 집에 3대가 살아요. 어머님, 저희 내외, 그리고 딸, 아들 이렇게. <laughs> 지금은 뭐 볼 게 없어요. 돌멩이밖에 없고 볼 게 없어요. 뭐 좀 심어야 이제 좀 뭐 좀 보여드리는데, 그래도 작년 여름에 재밌었어요. 그거 저거 심고, 집이 복층이고, 그래요. 집이 뭐 이래요.
바깥에서 한번 찍어볼까? 자, 바깥에 나갑니다. 그래서 겉에서 본 전경 그래요. 작년에 이사를 와가지고 옥상이 또 넓어요. 넓은데 옥상에다 좀 멋지게 좀 꾸며보려고 하는데 지금 옥상 손을 못 대고 있어요. 왜냐면 지금 여기 <laughs> 아래 여기 신경 쓰기도 여기가 이제 저기 부분이죠. 화단 이제 정원으로 좀 꾸며보려고 화단 부분이고요. 저 아까 보신 데가 텃밭 쪽이고, 지저분합니다. 깔끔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<laughs> 지저분하네요. 여기 가지치기 전지 작업 이제 마무리한 건데, 감나무예요, 감나무. 몰라요. 유튜브 보고 막 잘라 제꼈는데 잘했나 안 했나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겹치기 않게 뭐 그늘지지 않게 하라고 하고 도움은 되더라고요. 이것저것 뭐 정답은 아닌데 돌멩이로 또 꾸며도 받고. 요거는 사과나무 위로 도장지가 자라가지고 엄청 뻗었더라고요. 필요가 없잖아요. 이파리만 무성하고 열매가, 과실나무 열매를 맺어야지. <laughs> 여기서 이쪽 부분이 여기 부분에서 많이 났어요. 그래서 위로 뻗은 도장지 필요 없는 건 다 잘라내고 이렇게 전지 작업을 해놔 봤습니다. 아까 그 저 대봉 텃밭에 감나무 천수 열리는 거 있었고요. 그 사과도 한 50개 열리더라고요. 여기에서 이렇게 열리고, 감나무에서도 이것도 많이 안 열려도 여기가 응지잖아요. 응지. 햇빛이 안 들어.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사 오고 나서 집 잠깐 한번 소개를 한번 시켜봤습니다. 뭐 구독, 뭐 좋아요, 뭐 이런 거 누르라고 하는데 뭐 저는 모르겠어요. 제가 뭐 유튜브에서 돈 벌 것도 아니고 <laughs> 사는 이야기 찍는 거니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. 뭐 우측에 빨간데 그 빨간 버튼 구독 있잖아요. 그거 누르면 저한테도 도움이 된다고는 하는데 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어요. 예, 지금까지 주저리 주저리 풀한포기 <laughs> 풀한포기 검색하시면은 제가 올린 영상 뭐 몇 개는 안 되지만 나올 거예요. 도움이 되시는 분 뭐 천에 하나, 백에 하나, 만에 하나 되시는 분이 계시리라 생각하고, 도움이 뭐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고 제가기 때문에 도움이 되실랑가는 모르겠지만 제 사는 이야기 이렇게 꾸며 놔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 만들어 갖고 한번 올려놔 보도록 하겠습니다. 풀한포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